<laughs>
하나 머리 없어요? 머리 깠어요. 아야, 머리 아니야. 하나 머리 없다.
1명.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해도 없어, 해도 없어. 두 번째도 없다, 두 번째도 없어.
네. 일단 눈뽕부터 걸게요. 그걸 설치해주시고.
이러면 뭐,
자, EMP 한번 걸어요.
이거 민트로 보는 중. 야, 쟤 왜 이렇게 빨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폭쉬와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설 난이도를 아주 쉽게 만들어줄 CC맨에 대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팅을 보시고 기본 운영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딱히 무기가 엄청 중요하지 않지만 고른다면 영원한 시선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완벽한 영속성이 달려있는데요. 16초마다 헤드샷을 적중시키면 상태 이상 효과 데미지와 지속시간 50%만큼 증가합니다. 데미지는 딱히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특수효과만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속성을 보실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스킬 등급 6을 맞추시고 방어구 속성은 상태 이상 효과와 스킬 가속이 중요합니다. 상태 이상 효과를 많이 가져와 주시면 상태 이상 효과를 거는 스킬들의 효과 지속시간이 늘어납니다. 저의 시력 상실 스킬은 22초까지 늘어났군요. 그리고 스킬 가속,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챙기신다면 스킬을 더욱 빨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주시고 브랜드를 찾아야 하는데요. 차이나 경공업 세트가 스킬 가속과 상태 이상 효과를 10%씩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유 1세트에서 스킬 가속 10%와 곤란 유한회사에서 상태 이상 10%를 챙길 수 있습니다.
이제 특수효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보호구에는 생존이 필요하시면 파괴 불가, 파티원의 데미지 버프를 원하신다면 경계태세, 저 같은 경우에는 폭탄관을 사용해서 소위 수류탄의 효율을 증가시켰습니다. 가방에는 아코스타 가방을 착용해주시면 수류탄을 던질 시 가충전이 걸려서 좀 더 길게 상태 이상을 걸 수 있습니다. 또한 키트, 수류탄 휴대랑 상태 이상 효과까지 올려주는군요. 그럼 이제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기본적으로 시력상실 파이어플라이를 사용합니다. 대사용 대기시간이 25초인데 시력상실이 22초나 됩니다. 아주 좋죠? 두 번째 스킬은 포말 또는 교란기 펄스를 쓰는데요. 포말을 사용할 때는 햄버거가 많이 나오는 구간에서 스킬을 바꿔주시면 되고, 교란기 펄스는 기계류 또는 드론병이 많이 나오는 구간에서 사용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상황에 따라 스킬을 바꿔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전문화는 생존 전문가의 전술 링크로 10% 추가 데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해주시고 기본적인 운영 방법은 적들에게 어그로가 끌리기 전에 먼저 파이어플라이를 사용해주시고 포말로 돌진하는 햄버거들을 묶어주시거나 미니탱크나 기계류가 있을 시 EMP를 사용 후 파티원에게 기계류 점사를 요청해주시면 됩니다. 드론병이 드론을 사용할 때에도 사용해주시면 아주 유용합니다. 스킬들이 쿨일 때나 적들이 나오는 위치에 소이탄을 던져주시면 아주 유용합니다. 무리하게 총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 스킬 쿨이 돌아올 때마다 돌려주시면 파티의 화기맨들이 신나게 총을 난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폭쉬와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